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악산 왔습니다. 여기 정부 과천청사 팔 번 출구로 나왔어요. 육봉 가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지금 비가 살살 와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반갑고요. 저 앞에 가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뭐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 도망갔어요. <laughs> 식사하는데 가야겠죠? 자, 인사가 늦었습니다. 오늘은 관악산 육봉에 왔어요. 아침에 비가 와서 살짝 올까 말까 망설이긴 했었는데 저녁에 또 출근도 해야 돼서 그래도 비가 조금 일찍 그쳐줘서 그냥 무조건 나왔습니다. 뭐 가는 데까지 가죠. 근데 과천청사 팔 번 출구에서 과천청사를 바라보고 왼쪽으로 끼고 돌면 들머리가 있어요. 요런 길이 이쁜 산책로가 나옵니다. 저 앞에 가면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겠죠. 인사를 자주 드렸어야 되는데 <laughs> 사는 게 사는 거다 보니 <laughs> 조금 바빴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흐리고 비 오고 해서 이게 청명하긴 한데 구름이 많이 껴서요. 파란 하늘 좀 보고 싶은데. 자, 올라가면서 인사드릴게요. 나무 좀 산책길 지나서 은행나무 쭉 보시다가 오시면 여기 올라가기 전에 이정표가 있어요. 저 앞에 이게 막다른 길 같은데 산책로도 옆에 있고, 여기서 문현폭포 쪽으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숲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지 마시고 이정표 보시면 우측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하고 외길 좀만 오시면 앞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연주암, 문현폭포 쭉 나오죠.
요 옆에 왼쪽 길, 이 길이 예전에 그 삼봉 바로 올라가는 지네바 있는 길 쪽이고요. 이 앞에 길은 아직 안 가봤어요. 오늘은 제대로 된 코스로 가려면 문원폭포 우측 화장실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원폭포 조금 올라오시면 이렇게 난간 잡는 데가 나와요. 저도 이쪽 길은 처음이라 계속 가봐야 알겠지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꼭 진관사의 그 옆에 꼭 그 길 같은 <laughs> 이상한 느낌이. <laughs> 저 앞에 보는 게 일봉인가요? 저번에 저 너머에서 이쪽으로 바라봤던 것 같은데 맞네요. 저 능선 타고 와서 저 앞에 보이는 당겨보면 일자 같은 바위, 저 바위, 저 바위, 저 바위가 진해 바위예요. 저로 올라갔었는데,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물소리 좋습니다. 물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 여기 문현폭포 쪽인 것 같아요. 밑에 있던 게 비가 오면 물이 엄청 내려올 것 같은데 지금 좀 비가 그친 상태라 여기서 연주암 쪽으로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정표가 나오죠. 예, 연주암 문현폭포 좀 더 가야 되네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알바를 하고 있네요. 전혀 딴 능선으로 올라왔어요 지금. 미소능선 같은데, 이 옆에가 미소능선 같은데 올라오다 보니 이상해가지고 봤더니 문원폭포가 아까 거긴 것 같아요. 아, 이런 알바를 하다니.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laughs> 가도 가도 능선이 안 나오길래 확인해 봤더니 여긴 육봉 능선이 아닙니다. <laughs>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다시 가서 길 제대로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올라갔던 길은 이 길로 쭉 올라갔는데 이쪽에 능선이 또 틀린 능선, 미소능선 옆 계곡길이에요. 거기 위가 연주암 쪽이고 여기 샛길 있죠. 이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또 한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멍청한 발이 고생이죠. 올라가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 옆길로 살짝 가면 연주암 초보자 코스, 상급자 코스 나오는데 이 상급자 코스가 육봉길입니다. 문원폭포 좌측길 쉼표라고 살짝 써있죠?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금만 올라오시면 문원폭포가 이렇게 멋있게 보여요. 당겨볼까요? 아, 멋있습니다. 올라가는 계단길도 있고요. 문원폭포 감상하시고 여기 바로 왼쪽 길로 갑니다. 옆에가 문원폭포예요. 그래서 바로 이쪽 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 길로 가다 보면 이쪽에 길이 있네요. 이쪽 길로 올라가 볼게요. 문현폭포에서 내려가서 살짝 올라와야 되는데 또 이런 숲길로 왔어요. <laughs> 오늘 알바의 연속인데요. 원래는 이쪽 길로 와야 됩니다. 그 문현폭포 바라보고 좌측에서 뒤로 살짝 돌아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시작 지점이죠. 아, 이제 조망이 좀 찾아지네요. 알바 좀 했고요. 한 두 번 정도 알바했습니다. 아, 그래도 경치가 이뻐서 보상이 되네요. 이제야 육봉에서 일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 길은 이런 다 암릉길이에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올라가시고 웬만하면 리치와 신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바위에서는 필수죠. 살짝살짝 우회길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쪽 길은 거의 다 암릉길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능선이 미소능선 같아요. 이 앞에 보이는 능선이 미소능선 같아요. 예전에 그렇게 들었었는데, 자, 저 너머 관측탑 보이죠? 저기 넘어가 연주대죠. 저 케이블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케이블카 능선 보이고요. 요 앞에 보이는 게 이 봉인가요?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일봉 같은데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올라왔던 길이 저 능선으로 해서 요 바위 타고 쭉 올라갔었죠. 아, 이 고사목이 멋있습니다. 자, 올라오겠습니다. 조금 가파른 암릉을 계속 타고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잡을 곳은 있는데 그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삼봉 앞에 와 있어요. 삼봉은 골 타고 가야 돼요. 이렇게 이쪽 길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밟고 타고 올라가다가 옆으로 싹 꺾여서 Z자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그나마 삼봉은 좀 편하죠? 사봉에 비해. 올라가 보겠습니다.
밟을 곳이 있어가지고 자국이 다 있습니다. 밟고 올라가셔서 저 위에 올라서서 잡고 쭉 올라가시면 돼요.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삼봉에서 바라본 이봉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게 코끼리 바위죠? 요 코끼리 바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요거에서 요렇게 타고 내려와서 요거 밟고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밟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아니면 좀 힘드시면 이쪽 길로 골 타고 이렇게 내려와도 돼요. 이렇게 올라오는 것까지는 아직 문제 없습니다. 한번 더 올라가 볼게요. 야, 이제 사봉 앞에 왔습니다. 사봉은 조금 힘들죠, 올라가기가. 근데 길은 있어요. 여기 골 보이시죠? 이렇게 타고 잡고 잡고 여기까지 잡고 요렇게 잡고 옆에 타고 골 타고 옆에 밟고 요골 타고 또 올라와서 골 타고 옆으로 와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가 좀 만만치 않아요. 웬만하면 이 인 이상 산행을 추천드리고요. 혼자 오실 때는 좀 익숙해지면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또 가보겠습니다. 야, 앞에 보이는 게 사봉입니다. 당겨 볼게요. 자, 사봉은 올라가는 거는 그런 대로 올라가는데 내려오는 게 힘듭니다. 앞에 골 잡고 내려와야 돼서 올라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오봉, 육봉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사봉 넘어오는 길이고요. 줌에서 보면 이렇게 길이 있죠. 여기 보면 골 보이시죠? 이렇게 골 타고 내려 잡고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고 옆으로 싹 뛰어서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하, 다, 다 왔네요. 이제 오봉, 육봉은 그냥 슬슬 가는 길이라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삼봉, 사봉은 우회길이 있어요. 너무 어렵게 타지 마시고 그냥 돌아와서 건너편 와서 경치 감상하셔도 돼요. 굳이 저렇게까지 어렵게 탈 필요는 없고요. 선택이죠. 근데 좀 안전하게 타실 분들은 일, 이 봉은 암능 타시고 삼, 사 봉은 이제 우회하시면서 경치 감상하시면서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 육 봉은 타시면 되고요. 자, 오, 육 봉은 바로 뒤에 있습니다. 여기만 넘어가면 저 앞에 태극기 보이시죠? 저게 육 봉 국기봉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넘어온 육 봉 능선이 보입니다. 응? 볼까요?
자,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연주암까지 일 점 사오 킬로미터, 연주대까지 가서 자운암으로 넘어갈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가 국기봉입니다. 자, 육봉 다 넘어왔고요. 이제 하산길을 찾아야 됩니다. 연주대 쪽으로 갈 생각이에요. 팔봉능선은 다음에 제대로 한번 제가 치고 올라와 볼게요. 아무리 봐도 헷갈린 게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게 팔봉능선 아닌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앞에 보이는 저게 팔봉능선 같은데 저 앞에 능선은 무슨 능선인지 모르겠어요. 관악산은 자주 안 와서 한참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삼성산입니다. 이건 알겠네요. 자, 이제 연주대에 동그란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상관측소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멋있는 촛대바위가 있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서 사진도 많이 찍으시죠? 저 아직 한 번도 올라가 보진 않았는데 이게 지금 육봉능선 지나서 팔봉능선 지나서 이제 연주대 가는 능선을 타고 있는 거예요. 저 연주대까지 한번 가보려고요. 아직 시간이 조금 있어서 저쪽 위에 뭐 관측소인가요? 저 중계소죠? 중계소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능선이 학바위 능선으로 알고 있는데 저 나중에 한번 가봐야 돼요. 아직 안 가본 곳이라 안 가본 곳이 너무 많죠. 또 진행해 볼게요. 송신탑인 데까지 올라왔어요. 저기 케이비에스 송신탑이래요. 옆에 보면 케이블카 능선이 쭉 이어지고 케이블카.
지금 지나가는 곳은 말바위입니다. 여기 보시면 말바위라고 써있죠. 케이 이사 말바위. 일로 쭉 암벽 타고 올라가시면 연주대까지 갈 수 있어요. 케이비에스 송신탑 헬기타, 헬기장을 지나가지고 여기 말바위 지나가서 연주암 그 경치 조망하시고 연주대에서 자운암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출근 시간 다 돼가서 좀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올라가 볼게요. 이런 게 좀 확인됩니다. 여기 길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여기는 육봉에 비하면 뭐 그냥 길이죠, 일반. 자, 길이 다 나 있습니다. 야, 오늘따라 관악산에 사람이 거의 없네요. 쭉 보고 자운암 능선으로 빠지겠습니다. 관악산에서 반대쪽 아까 올라왔던 길로 조금 가요. 자운암 능선이 제일 빨리 내려가긴 해요. 근데 좀 암릉 구간이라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수영장 능선으로 내려가냐 자운암 능선으로 내려가냐 차이인데, 제가 보기에는 자운암이 조금 쉽고 더 빠른 것 같아요.
쭉 내려가셔서 여기 보시면 자운암 능선이라고 써 있습니다. 국기봉, 토끼바위, 서울대 공대 버스 종점 써있죠. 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 하산해 볼게요. 여기는 자운암 능선이에요. 저쪽 타고 내려왔습니다. 쭉 암릉 타고 칼바위 지나서 지금 국기봉 있는 줄 알았어요. 여기가 칼, 여기가 칼바위죠. 이렇게 칼바위 쭉 지나 타고 왔습니다. 아, 지나서 지금 국기봉인데 바람이 좀 불어요. 여기가 국기봉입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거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육봉에서 자운암까지 능선을 다 탔어요. 이게 자운암 능선입니다. 근데 사실 자운암 능선은 아니고 자운암 능선은 옆쪽이죠. 이번에도 그 국기봉에서 알바를 했어요. 그 아는 길도 물어가라고 하는 게 맞는데 너무 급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자운암 오른쪽 능선을 탄 거죠. 그래서 지금 자운암 쪽으로 완전히 자운암 쪽으로 내려왔는데 하산길은 어차피 똑같아요. 이쪽에는 관악산은 좀 길이 많은 것 같아요. 보통 막 한 번 올라갈 때마다 길이 막 세네 군데씩 막 옆으로 나가니까 방향을 못 잡겠어요. 그래도 자운암 쪽으로 내려와서 서울대 쪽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뭐 맞게 왔으면 됐죠 뭐. 오늘 과천 정부청사에서 시작해서 육봉 올라갔다가 연주대 왔다가 자운암 능선으로 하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육봉은 혼자 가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처음 하시는 분은 절대 혼자 오시지 마시고 꼭 아시는 분하고 같이 어, 한 이 인 일 조면 좋겠네요. 그렇게 해서 오셔가지고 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나머지 쪽은 능선은 그냥 수월했어요. 그렇게 힘든 구간도 없었고, 영상을 자주 찍어야 되는데 자주 못 찍었네요. <laughs> 바쁜 것도 있고 게을러진 것도 있겠죠. 하지만 산은 계속 타고 있었어요. 영상 찍어서 편집하고 할 시간이 좀 모자라서 한동안 못했네요. 그래도 한 달에 한 세 개씩 올리려고 했는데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더 이쁜 능선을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산타는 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